오백 미터 앞 마성 아이씨에서 직진 방향 영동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백이십 미터 앞 마성 아이씨 톨게이트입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 잠시 후 마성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팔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왼쪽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잠시 후 강북 톨게이트입니다. 요금 삼천구백 원입니다. 이어서 삼백오십 미터 앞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잠시 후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 풀이, 풀이 어마무시하네, 풀이. 야. 아, 오랜만입니다. 아, 오랜만이에요.
자, 오늘 제가 하루 예, 무, 네, 묵을 곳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전체적인, 전체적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그 텐트는 그 알파인 클럽에서 나온 백패킹 텐트입니다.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나가고요. 그냥 뭐 최고 극성, 예, 악천후 뭐 이런 데서는 사용을 하기는 좀 그렇고, 보통 그 뭐 한여름이나 아니면 보통 이런 데 이제 그 미니멀, 미니멀 캠핑에 와서 어, 쓰기 좀 적당한, 예, 그런 텐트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전체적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블랙 타프하고 블랙 텐트, 백패킹, 그 다음에 스노우라인 큐브 테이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제가 묵을 저희 또아리입니다. 또아리. 자, 이렇게 해서 아주 미니멀하게, 예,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 저쪽에 보시면 요거 이제 누군지 아시, 아시나요? 예, 투덜이입니다. 투덜이 티비. 예, 이렇게 계시고, 그 다음에 저기 알락, 힐레베르그 알락, 예, 우리 그 힐레베르그 알락, 우리 최 실장님, 옥준 실장님. 그 다음에 저쪽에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블랙 에디션, 힐맨 블랙 에디션, 우리 디오티비님, 이렇게 해서 디오티비님, 투덜이님, 그 다음에 우리 최 실장님, 그 다음에 저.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루 잘 놀다가 가겠습니다. 전체적인 거 한번 다 보여드릴까요? 이게 다 잡힐려나 모르겠네. 네, 요렇게, 요렇게 해서, 네, 요렇게 해서 오늘 하루 아주 재밌고 유익하고 즐거, 즐거운, 어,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충분히 시원하게 만든 다음에 그냥 갖고 와. 그러면
미지근한 거 넣어놨는데 지금 맥주가 시원하잖아요, 저희
<laughs> 아니, 미지근한 걸 넣었는데 맥주가 시원하다고요?
감사합니다. 시원해요.
<laughs>
처음이었어요. 쿨러가 원래 이런 거.
음.
그리고 항상 냉매를 덮어야 돼.
그러니까 예.
위, 맨 위에다가.
예, 위에다가
예, 맨 위쪽에다가.
냉기는 밑으로 내려가.
아유, thank you입니다.
밑에는 그냥 하나 정도만 넣고,
이제 언제 주시나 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밑에 아예 안 넣어도 돼.
예, 안 넣어도 되는데
어, 밑에 아예 안 넣어도 되고 위에다가 덮.
아유, 이거 뭐, 오뎅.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게 굴비 같은 거 사면 그 이렇게 접이식으로 된 그 쇠라이스가 있어.
우리 저, 투다리 아저씨가 좋아하는 오뎅. 아유. 야, 근데 이거를 옛날에 누가 이걸 이렇게 해서 팔았을까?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막 그냥 뭐 수법처럼 된 게 그렇게
생각을 왜, 어떻게 했을까? 참 희한해.
어, 그런 것도 있고 그런 이미지가 많아가지고 양념 모자른데? 괜찮은데? 이거 이거야?
아니, 졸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졸여야 되잖아. 어우.
쌈이 안
어, 뜨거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쌈 때리려고.
잘 가져오셨네. <laughs>
고추장, 청고추장
물
그러니까 간이 좋아요. 근데 처음에 이거 양념 보니까 그 오래된 밀가루 떡볶이 하는 게 있어. 할머니들이 해먹는 그런 맛이 나더라니까, 처음에 찍어 먹으면.
고춧가루로 하는 거야? 어, 목이 물어.
야, 목이 안 무는데 나는. 그, 그, 그,
아니, 앞에 목이 맞아가지고.
음, 많이.
팔인데
안 먹어야지, 참.
아, 목이 물렸어, 확실해.
하얀 걸로 바꿔요, 하얀 걸로. 네, 네. 저것도 하얀 걸로 바꿔봐요. 목이 별로 안 닿는데, 하얀 걸로.
아, 오월달에 모기가 얼마나
아, 나는 한 마리도 안 물렸는데. 오히려 여기가 많아, 여기가.
물렸어요, 지금? 아, 어우, 여기 앉으니까 엄청 많네.
여기가.
나가야 될 것 같아. 여기는 없는데, 저쪽에 봐. 그리고 얘네 또 새벽 되면 사라지던데?
아, 얘네 아홉 시, 열 시 때부터 없어져.
근데 여기 냄새가 좋다.
괜찮죠? 이거 샀더니 모기향을 한 통을 주더라고요.
아, 그걸 사니까?
이걸, 이걸 사러 갔는데 이걸 사갖고 이걸 받았어요.
<laughs> 아, 비가 오기를 많이, 오, 아, 많이만 안 오는데 확 쏟아질까봐, 확 쏟아지면 다 젖어버리니까.
와, 비 많이 온다. 비 너무 많이 오는데? 비 너무 많이 온다, 인간적으로.
면 모자를 여기다 면만 더 지금 넣어도 되고, 한쪽에. 한쪽 밀어넣고, 한쪽에 밀어넣고.
아, 다 먹었네, 이제? 이제 슬슬 갈 일만 남은 거야, 이제?
아우, 너무 좋다. 아, 가기 싫다.
합차 그 안에 들어가서 빗소리 들으면 좋아요. 그, 어, 빗소리 안에서 들으면.
안녕하세요, 달근입니다. 아, 일단은 그 어저께 이제 여기서 그 투덜이티비의 투덜님하고 달래님하고 그 다음에 어, 디오티비 그 또 디오티비님하고 그 다음에 우리 옥, 옥준씨, 예, 우리 옥준씨, 옥, 옥 실장님하고 여기 좀 목계 솔밭에 나와서 뭐 여러가지 재미난 것들을 좀 즐겼습니다. 즐기고 뭐 화장실도 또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취사장, 그 다음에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좀 구비가 되어 있는데, 어, 오늘도 여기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 가지고 오신 그 음식들 드시고 나서 남은 뭐 재활용이나 그 쓰레기 같은 경우는 그 그쪽에 따로 이렇게 구비가 돼 있긴 하는데, 어, 또 그 부분도 그 좀 거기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좀 자기가 가져온 거는 먹고 좀 집에 가져가서 처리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당부의 말씀들이 이렇게 프랑카드로 뭐 제작이 돼서 이렇게 부착이 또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저도 그 여러 가지 것들은 음식하고 이런 거는 집으로 가져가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충주에 있는 목계솔밭 야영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달근입니다. 철수 다 했습니다. 철수 다 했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달근입니다.
사 점 팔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